저 백육십팔 밖에 안 돼요.
어서오세요.
저는 작던 크던 루시아 언니가 좋아요.
보노! 보노님 왜 이렇게 키 커요? 백육십팔이에요? 힐 빼고 얘기해야 되는데? 그 육십팔에서 한 십칠 센티미터는 힐일 수 있는데 힐 빼고 팩트로 발바닥 뒤꿈치 땅에 바닥에 붙이고. 보노님 디스코드 돼요? 잠깐 기다려봐. 내가 전화 연결을 하겠어. 나와라 요청자. 아니야, 트순이 그때 내 목소리 들었을 때 조그만한 목소리였단 말이야. 키 딱 작아 보였어. 느낌이 딱 와. 하, 트순이 그것이 알고 싶다. 진짜 트순이는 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보세요. 제 목소리 들리나요?
안 들리는 것 같아요.
안 들려요? 아, 잠깐만요. 백육십팔 목소리가 어딨어요? <laughs> 어이가 없네? 그런 목소리는 없어요. 자, 키가 진짜 방바닥에다가 발바닥을 뒤꿈치부터 앞꿈치까지 완전히 붙인 상태에서 딱 키를 쟀을 때 진짜 백육십팔이에요?
네. 저 고등학교 때는 육십구였어요.
왜요? 뭐, 뭐 먹었는데요?
아빠가 컸어요.
아, 부모님이 크시구나. 팩트를 얘기해봅시다. 주변의 친구들은 다 작죠? 주변 친구들의 한 다 막 오십칠인 애들 막 완전 많죠, 여자들. 제일 친한 친구 키 몇이에요?
저보다 커요.
어? 그럼 두 번째로 친한 친구, 두 번째로 친한 친구 키 몇이에요?
어, 백육십삼 되나?
친구 막 키로 차별하고 그런 사람이에요? 근데 백오십칠 정도 되는 사람 본 적 있죠?
네.
생각보다 그렇게 안 작죠?
가끔 팔 올리기 편했어요. <laughs>
부모님이랑 이제 게임 같이 안 할 거야. 근데 가끔 키 작고 싶다 막 이런 생각하죠?
아, 자주 해요.
아, 그래요? 왜요? 왜요?
그냥 되게 귀여워요.
그러면 다음 생에 태어나면 키 몇 정도로 태어나고 싶어요?
한 백육십?
아니, 지금 내가 백오십칠이라고 겁나 얘기를 했는데 백육십?
삼 센티미터는,
맞네. 백육십 이하는 사람을 안 보네. 지금 키 작은 사람 차별하는 거 맞네.
삼 센티미터는 차이가 안 나는 거죠.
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요. 갈래요. 변했네. 옛날에 안 그랬는데 변했어.
아니에요. 아니, 아니에요. 저는 그래도 루시 언니가 좋아요.
<laughs> 백육십, 백육십 하면서.
아니에요. 다음에 백오십칠로 태어나고 싶어요.
그쵸? 그럴 줄 알았어요. 역시 고마워요.
네.
네, 쉬세요.
질방, 질방.
<laughs> 봤죠? 봤지, 봤지? 다음 생엔 백오십칠로 태어나고 싶다잖아. 뭐가, 뭐요? 뭐, 아니, 이렇게 들었는데도 이거를 아니라 하네?
네 살 어린 애를 쥐잡듯 잡아서 자기 방송 의도에 때려 맞추는 모습을 보셨습니다.
아니거든. 아니거든. 나랑 두 살 차이거든. <laughs> 쥐잡듯 잡다니.
Pretty little angel eye, pretty little angel eye, pretty little angel, pretty little angel, pretty little, pretty little, pretty little angel.